금쪽유치원 수업 들어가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나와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홍기쁨이라고 하는데요.
그래, 우리 기쁨이.
나 귀해 기쁨이. 아, 내가 못했으시게.
자, 우리 사랑이도 인사해볼까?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이입니다. 대헷 대헷 사랑이 파워! 오, 이거 꽤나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아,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좋아요. 기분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첫 번째 수업은 긍정적으로 생각하기예요.
응.
컵에 물이 반이 남았을 때 뭐라고 이야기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오, 컵에 물이 반이나 남았네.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맞아요. 이게 긍정적이에요. 넌 뭐하니?
기쁨이. 우리 기쁨이도 컵에 물이 반이나 남았으시게. 이거 완전 럭키 비키시게.
비키세요.
미안하시게.
자, 수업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러시게.
자, 우리 친구들은 동화책을 많이 읽나요?
네.
동화 문제를 준비했어요. 금도끼 은도끼에서 산신령이 나무꾼에게 도끼를 주면서 했던 말은 무엇일까요?
교환 환불 안 되세요.
정확해요. 동요 문제예요. 사과 같은 내 얼굴.
이번 생은 틀렸네.
자세히 봐봐요.
비키시게.
선생님, 어저께 기쁨이가 저를 빤히 쳐다보더니 너 귀여운 포켓몬스터 같다 이러더라요.
아, 저는 그냥 몬스터라고 했는데요.
홍기쁨도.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같이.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야, <laughs> 삐까?
펠까?
나쁜 홍기쁨. 너 자꾸 이렇게 나 속상하게 한다 이거지? 알았어, 내가 딴 데로 가버릴 거야.
사랑아!
우리 손잡을까요?
사랑아! 가지마!
사영아, 안 가면 안 될까? 안 가고 내 옆에 계속 있어주면 안 될까?
왜?
너 없으면 이 코너 못하잖아.
응. 아이 진짜 잘해라.
미안하시게,
야, 잘해, 잘해, 잘해라, 잘해. 나한테 잘해.
미안하시게, 미안하시게.
자, 장난 그만 치고 친구들이 좋아하는 이야기 놀이 시간이에요. 오늘의 이야기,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꿈과 희망의 이야기 타짜예요. 선생님 손에서 타짜 이야기 나와라요.
유치원에서 타짜는 아닌 것 같은데요.
대한민국 최고의 타짜 조승우가 살고 있었어요.
나 고니 조승우 싸늘하다. 눈빛들이 싸늘한데요.
이때 김혜수가 등장하는데,
고니를 아냐고요? 내가 아는 타짜 중에 최고의.
의자가 못 버티는데요. 얘 지금 자이로드롭 탔는데요.
이때 조승우의 라이벌 아귀가 등장하는데, 어이 고광열이, 넌 첫판부터 장난질이냐?
얘 못 따라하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니 지금 성대모사를 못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안 하는데요. 아니 지금 정범균이 정범균 따라하시게.
이때 너구리 형사가 등장하는데, 난 돈만 받으면 돼.
난 돈만 받으면 돼.
난 돈만 받으면 돼.
다 되는데요. 여기 있는 사람들도 다 할 수 있으시게. 둘, 셋. 난 돈만 받으면 돼. 내려가시게, 내려가시게. 내려가고 그냥 아무나 선생님 역할 하시게.
이때 조승우는 김혜수와 화투 대결을 펼치는데,
잠깐만 정마담, 너 이 손에 화투패 숨겼지?
<laughs> 뭔 소리야? 이거 왜 이래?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손 펴, 손 펴. 뭐야, 없잖아.
진짜 짜증나.
배 숨겼는데요. 배 용량이 상당한데요. 이거 지금 이대 나온 여자가 아니라 배 나온 여잔데요.
이때 조승우는 딴 돈을 들고 판을 떠나는데,
아이고 정마담, 나는 딴 돈에 반만 가져가.
아니, 아니. 이 돈 원래 내 돈이었어.
뭔 소리 하는 거야?
내놔!
뭔 소리?
내놓으라고! 이 돈 원래 내 돈이었잖아. 이 돈 원래 내 돈이었다고.
뭔 소리 하는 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시계?
내 돈이었어.
얘들아!
나 귀해. 우리 소중해.
오늘 수업 끝!